빌딩 교습소의 김성윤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제가 직접 가본 상권 탐방 두 번째 시간 종로 3가입니다. 핫한 지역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 종로 3가역도 가장 두드러지게 많이 좋아지고 인구가 몰리고 있는 지역이죠. 안 가보신 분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진행해 볼게요. 지난 시간에는 성수동 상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성수동 저는 개인적으로 준공업지라는 이점도 있지만 좌우 성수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우의 그 1.2km의 그 올곧은 도로가 상권이 확장되기 너무 좋은 여건을 갖고 있고, 또 2호선을 끼고 있다는 점, 그리고 준공업지이기 때문에 추후에 value up을 했을 때에도 추가적인 상승 여지가 있다는 점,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업들도 들어올 수 있을 정도의 큰 공장이나 건물들이 있기 때문에 또 건축비와 더불어 요새는 리모델링도 대세잖아요. 레트로 감성과 더불어서 성수동이 너무 발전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종로 3가 저한테는 추억이 많은 동네입니다. 10년 전에 좀 와이프랑 연애할 때 종로 3가 상권을 많이 이용했었어요. 왜냐면 연애 초반에는 와이프가 종로 3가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와이프 기다렸다가 데이트하고 그랬던 기억이 떠오르는 지역인데요. 종로 3가 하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 예전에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탑골공원도 지금도 있고 낙원상가 8, 90년대까지도 활발하게 악기 상가로 좀 유명했었죠. 지금은 가장 유명한 게 익선동 그쪽 상권이랑 최근에 서순라길 이렇게 좀 뜨고 있는 것 같은데, 조금씩 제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한번 얘기하면서 상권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는 송해길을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, 송해길은 이제 고 돌아가신 송해 선생님을 기리는 명예길로 해가지고 선정이 돼서 예전부터 이제 좀 실버 세대들, 장년층, 탑골공원이 있다 보니까 장년층들이 그쪽에서 많이 유흥도 하시고 만남의 장소로도 갖는 그런 유명한 장소였는데, 몇 년 전부터 이제 그런 감성과 레트로 감성이 어울려져서 젊은 분들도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송해길은 최근에 거래된 것들 보면 1억 중반 후반에도 거래가 돼요. 특히나 여기가 다 종로 3가가 상업지예요. 종로가 대부분 다 상업지입니다. 다만 규모가 대지 면적이 좀 작은 것들이 많아요. 잘게 잘게 쪼개져 있어요. 그래서 땅은 작지만 이런 건폐율 초과된 것들이 많습니다. 아무튼 최근에 거래된 게 코너 건물이 한 1억 6, 7천에 거래가 됐었다. 사람도 점심 저녁 굉장히 많아요. 지금도 그렇고. 그래서 종로 3가의 전통적인 향기나 상권을 느끼고 싶다면 송해길부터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이제 최근 과거 한 6, 7년 전부터 급상승하더니 정점을 찍었던 익선동 거리인데요. 아시겠지만 이게 인스타그램 SNS가 좀 활발해지면서 이런 과거 옛날 한옥과 그리고 지금의 감성이 만나가지고 인스타 감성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이 맞물려서 이런 익선동 거리가 활발해진 것 같아요. 예, 과거에는 저도 이렇게까지 좋아질 줄 몰랐어요. 뭐 2001년도부터 좀 거래가 좀 활발해지더니 한 재작년까지 한 평당 9천 찍다가 지금 한 7, 8천? 부동산 시장이 약간 좀 정체기에 들면서 금액이 살짝 좀 내려갔는데, 이 상권의 특징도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하게 큰 금액대가 없어요. 대부분 대지가 좀 작고 주로 단층짜리 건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주로 최근에는 투자하시기보다는 직접 요식업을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는 단층짜리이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래는 한 10년 전인가 12년 전에 인사동이 그때는 정말 종로 쪽에서는 최고였거든요. 최고 중에 하나였어요. 외국인들의 거리는 항상 인사동. 지금도 그렇지만 그 제2의 인사동이라고 해서 종로 3가에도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. 바로, 바로 이 돈화문 거리인데 생각보다 그 길은 활성화되지 않은 것 같아요. 거래도 많이 없고, 물론 길 자체가 제2의 인사동길이라고 해서 많이 좀 개선은 됐는데 아직까지 뭐 상권의 변화나 컨텐츠가 많이 부족한 것 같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우측으로 가서 종묘 그 돌담길을 이어서 쭉 북쪽으로 이어진 서순라길입니다. 이거는 저도 최근에 가서 좀 좋아진 거를 눈으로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. 예전에는 가볼 생각도 못했거든. 그 중간에 귀금속 거리가 있다 보니까 반지나 목걸이 맞출 것 같더니 거기 가기 좀 애매하잖아요. 뭐 그래서 좀 못 지나간 길인데 생각보다 지금 많이 좋아졌더라고요. 예전에 이런 뭐랄까 음침하고 조용했던 거리가 조금씩 감성적인 거리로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트렌디한 카페도 좀 생기고 데이트 거리로도 좀 좋아지고 있는 것 같고, 최근 들어서는 평당 한 7,000선에도 거래가 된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종로는 상업지긴 하지만 어차피 이미 건폐율이 꽉 찼기 때문에 value up을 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금액대도 너무 큰 거를 가져가시기보다는 작은 금액대가 좀 주로 거래가 되다 보니까 평당가 자체가 좀 높습니다. 다만 가성비는 좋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제 1층 제외하고 2층부터 상권이 약한 건 사실이에요. 왜냐면 이렇게 관광객과 그리고 상권의 흐름이 바뀐 지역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즈가 들어갈 만한 그런 큰 공간이 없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폭의 여지가 뭐 성수동이나 명동이나 로데오나 이렇게처럼 큼직큼직한 매장들이 들어갈 여지가 좀 덜하기 때문에 좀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. 투자로 봤을 때는. 사람은 굉장히 많지만. 최근 들어 뉴스에서도 뭐 야장이다 뭐다 해서 종로 3가에 엄청나게 지금 직장인들이랑 젊은 분들 많이 오잖아요. 그거는 그거 나름대로의 특색이 있지만 투자로 봤을 때는 임대료를 받아야 되고 그 건물의 value up이 올라가야지 거기에 많은 가치를 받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면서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종로 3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봤는데요. 한옥이라는 그런 컨텐츠 점점 뻗어나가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이성동만의 그런 감성, 다른 지역도 조금 있겠지만 더 이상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희소성으로 봤을 때 괜찮은 투자다.
다만 2층 이상의 상권이 없기 때문에 평당가나 금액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가셔야 되겠죠. 그리고 그냥 종로 3가는 구도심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 종각역과 비교해 봤을 때 접근성도 되게 좋다. 1호선, 3호선, 5호선, 3개 호선이 지난다. 또 서울에 3개의 호선이 지나는 데가 또 뭐 있지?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종로 3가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상권은 역시 접근성과 도로의 여건, 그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 입지. 종로 3가 살아남게 된 그런 이유는 이런 거이지 않을까요? 그래서 종로 3가 상권이나 건물 투자에 공부를 하시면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